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 네, 이번 시간은 한 인물을 준비했거든요.
네네네.
네, 정보부터 제공해 드릴게요.
네.
1957년 1월 28일 남자입니다.
속이 좁다고 나오네요. 속이 좀 좁고 뭔가 꽁하고 있는 게 보여. 좀 이 사람이 생각이 많은데, 생각은 많은데 그거를 뭐 입 밖으로 이렇게 꺼내기보단 가슴에 묻어두는 사람. 그래도 이 사람도 욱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성격이 언제 터질지 몰라요. 저도. 왜냐면 이게 가슴에다 다 담아두고 있거든요. 언제 한번은 뭐 폭발은 시키겠지. 본인도 사람인지라. 언변이 좋지는 않은데 말재간이 있다라고는 말재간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 언변하고 말재간은 좀 다른 차이가 있죠. 예. 하고 싶은 게 많아요, 이 사람. 하고 싶은 게 많고 계속 이렇게 도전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도전은 하는데 그 도전하는 게 기운 자체가 밝게 들어옵니다.
네.
많이 노력하고 있네요. 도전하는 것을 목표에 성취하기 위해서 본인도 스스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분은 대인관계를 좀 조심해야 돼요.
음,
사람 조심. 사람으로서 좀 이게 시비수가 들거나 7 형상이 보여요. 좀 사람을 대인관계를 좀 조심하셔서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분 자체가 좀 기관지 쪽이 안 좋네요. 기관지가 안 좋기 때문에 기관지에 좀 신경 써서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분에게 임인년에 좀 큰 변화가 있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
임인년에도 본인이 도전하고 싶어 하는 게 있는데, 솔직히 말해서 정확하게 제가 그거는 솔직히 뭔지 모르겠거든요.
네.
뭔지 모르겠고 그게 성취가 된다라고 나와요.
성취가 돼요?
성취가 돼요. 임인년 기운 밝게 들어옵니다, 이 사람. 예, 될 거예요. 아주 좋게 들어옵니다. 나랏밥 먹는 사람이에요?
아, 네, 맞아요.
아, 그래요?
맞아요.
아, 나랏밥 먹는 사람. 예, 나랏밥 먹는 사람.
음,
그렇게 나옵니다. 나랏밥 먹는 사람이. 누군데요?
네. 정치에 관심 좀 있으신가요?
없죠. <laughs> 저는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.
이번에 그 경기도지사 후보 되시는 김동연 후보입니다. 네.
아, 전에 한번 그거 후보 이름만 놓고 한번 한 적이 있었죠.
예, 예, 예. 네네네, 맞습니다.
맞아요.
그럼 되겠네요, 선생님. 좋은 결과가 있다고 하니까.
아, 그때도 제가 뽑으셨던 분이 이분 아니었나 싶어요. 그죠?
음,
예, 그때 이름만 보고 했었었는데 그때도 이분이 기운이 제일 좋게 들어왔었거든요.
네.
맞아요.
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